한우, 이 캠핑카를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네.
네.
저희 캠핑카의 전장은 6m 20cm고요.
네.
높이는 3m 5cm입니다.
6m 20cm, 그리고 높이는 3m 5cm.
네. 저희 차의 무게를 버티기 위해서 고하중 휠과 고하중 타이어를 장착하였습니다.
그러네요. 좋습니다. 네.
저희 가족은 5명이기 때문에 네, 5명이 모두 탈 수 있는 캠핑카 좌석입니다.
아, 5명? 안에도 한번 좀 보여주세요, 그럼.
네.
5인승이네요. 네, 볼게요.
앞에 2명 앉을 수 있고요.
여기에 2명.
뒤에 3명 앉을 수 있습니다.
볼까요? 뒤에 3명. 네, 5명 맞네요. 소화기도 있고, 탑승할 때 높으니까 이제 발판도 사이드 스텝도 있네요.
네. 네. 이건 저희 차의 기름을 주유할 수 있는
그리고 한번 가볼까요?
곳입니다. 주유구입니다. 네.
네, 경유하고 요소수 넣는 거.
네.
네.
뒤로 갑니다.
뒤로도 한번 가볼까요?
네. 이거는 제 자전거와 동생의 자전거를 거치해 놓을 수 있는 자전거
뭐예요, 이거? 캐리어.
캐리어입니다.
자전거 캐리어도 있고.
네.
네. 또 한번 가볼까요?
네.
이쪽 측면.
저희 캠핑카는 어닝이 달려 있고요.
오, 상단에 어닝. 네네.
저 어닝은 비가 올 때는 비를 안 맞게 해주고 햇빛이 들 때는 그늘을 만들어서 시원하게 해줍니다.
네. 좋아요. 또,
그리고 이것은 서비스 도어이고 안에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도어도 있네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예. 반대로 했나? 응. 안에 의자가 있습니다.
오, 꽤 많이 들어가겠네요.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곳은 저희 화장실과 연결되어 있는데 저희 고정식 변기이기 때문에 여기로 배변물이 들어와서 이걸 뺀 다음에 버리고 다시 끼면 됩니다.
네. 뭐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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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 고정식 변기로.
끼고, 네.
네네. 알겠습니다. 여기 청수 주입구도 있고, 그 다음에 외부 샤워기도 있고, 그 다음에 한전 충전도 되고.
네.
그죠? 네.
그리고 여기는
네. 뭐예요?
스텝 2? 2?
<laughs>
여기 문의 높이가 높기 때문에 쉽게 올라갈 수 있게 이 계단,
네. 네. 아, 계단. 2단 스텝이 있네요.
네, 2단 스텝이 있습니다.
좀 해주세요, 그럼.
네. 이렇게 하고,
오.
이것은 저희 캠핑카의 문입니다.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가면 됩니다.
네, 해보세요.
한번 안에 들어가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에 <laughs> 실내네요. 실내 구경 좀 할게요.
네.
네. 네. 설명 좀 해주세요.
여기는 화장실이군요.
네, 왼쪽에 바로 화장실이 있네요.
샤워도 할 수 있고 변기도 있습니다.
잠깐만요. 샤워기가, 네, 샤워기 있고, 변기도 있고, 창도 있고, 맨 위에 맥스탠드 있네요. 네. 야, 화장실에 장도, 수납장도 넉넉하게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기역자형 부엌입니다.
기역자형 부엌.
싱크대에서는 요리도 해먹을 수 있고 설거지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네. 와, 넓네요, 주방이. 네.
그리고 컨트롤 패널에는 불을 껐다 켤 수 있습니다.
네. 네. 오, 야, 이 안에 적산기도 있고, 열선도 있고, 등도 다 있네요. 네네. 또, 네.
그리고 위에는 환풍구랑
네, 위에 환풍기 있고, 위에는 환풍구하고 에어컨.
에어컨이 있습니다.
차 뒤쪽, 뒷면이죠, 그러니까. 뒷면 쪽에서 에어컨이 있어서 앞까지 시원해지겠네요.
네.
그죠? 네.
그 아래는 전자레인지와 냉장고가 있습니다.
네. 전자레인지 아래쪽, 그 다음에 냉장고. 냉장고 안에도 한번 보여주세요. 네. 오, 냉장, 냉동. 뭐, 크네요. 네. 계란도 한 판 있고. 네네. 네.
그리고 여기는 침대로 만들 수 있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네. 네. 오.
테이블에서는 공부도 할 수 있고 밥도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오, 공부도 하시고. 뭐, 침대도 한번 만들어주세요. 오! <laughs> 오, 한번 누워보세요. 와, 두 명은 잘 수 있겠는데요?
네.
와, 좋아요. 상단에 수납장도 이렇게 쫙 있고, 야, view가 너무 좋은데요? 그 다음에, 벙커. 벙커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벙커 뭐, 높네요.
여기는 TV가 있습니다.
TV가 있네요. 네, 창도 크게 양쪽에 두 개 있고, 네.
그리고 여기는 4명이 잘 수 있습니다.
오, 한번 불러보세요. 4명이나 잔다고요? 이쪽으로 좀 불러볼래요? 하나, 셋, 넷. 와, 좋아요. 또 이쪽 구석에는 지금 독서등도 있고, 수납바도 있고, 어닝 스위치도 있고, 또 반대쪽에도 독서등도 있고, 와, 250V, 와, 충전도 되고, 좋습니다. 네. 자, 뭐 올라가 보세요.
네.
<laughs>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까요, 우리? <laughs> 캠핑카 소개. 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와!
소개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뭐라고 한마디 할까요, 우리?
네.
뭐.
우리 구호.
아, 우리 구호요? 야, 우리 구호 한번 할까요?
시작하면서
네.
삼남매 캠핑카!
출발! 그 여기 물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자꾸 물 생각하면 물을 자꾸 많이 쓰기도 좀 그렇고
응. <laughs>
좀 아껴 써야 되니까?
아껴 써야 되니까 자꾸 머리에 남아.
아, 그게 불편해서 자꾸 생각하게 돼. 아, 물 아껴 써야 된다, 물 아껴 써야 된다, 이렇게? 근데 좋은 거야.
그래, 좋아. 근데 그거보다 그럼 좀 신경 쓰이니까 그거보다 조금 더 써.
그래.
왜냐면 지금 생각보다 물이 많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좀 써.
맞아.
괜찮아. 너무 신경 쓰지 마.
좀 써도 돼.
잘했어.
너, 찬우는?
응?
뭐가 불편한 점이 뭐 있었어?
찬우 불편한 점 있었어?
다 단점이 있나?
너무나 완벽한데.
뭐, 그래?
너무나 완벽하대.
덥거나, 뭐, 어디가 좁거나, 뭔가 좀,
채원아.
아니, 그러진 않아.
뭐, 어,
잘 때 살짝 사람이 많으니까 느낌상 좀 더.
더워?
그리고 약간 돌아다닐 때 약간 여기 사람이 있어가지고 돌아다닐 때 살짝 불편해.
응. 응.
그러네.
아, 왔다 갔다 할 때 조금, 그러지?
의자에 누가 앉아있을 때? 응.
그 방법을 생각해보자. 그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는 좀 뭐, 이렇게 테이블을 좀 이렇게 옮겨준다거나, 어떻게 방법이 있지 않을까?
아니야, 그게 아니야. 이렇게 앉아있잖아. 그러면은 여기 나가고 싶은 사람은 이 뒤로 나가면 돼.
아, 그럼 앞으로 좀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우리가 서로.
여기 앉아있는 사람이 이렇게 해주면 뒤로 나가면 돼. 근데 이렇게 하니까 너네가 앞으로 나가려니까 서로 불편했지.
지나갈게 하면 이렇게 앉아있는 사람이 이렇게 좀 해주면 되겠다.
나 그래도 엄마 그 말하려고 했었어. 그리고 채원이도 말해야 돼.
뭘 말해?
여기 지금 불편한 거 느낀 거 있는지 없는지.
나 불편한 거 있어.
뭐, 빨리 여기 앉아서 말해봐. 인터뷰하자, 인터뷰, 우리.
나 불편한 거 있어.
뭐?
뭐예요?
어떤 거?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장점은 약간 여기가 집보다 잠이 더 잘 오는 것 같아.
아, 그래?
<laughs> 아늑해서 그런가?
장점, 여기가 살짝 에어컨 켰을 때 좁아가지고 엄청 잘 퍼져서 시원한 것도 있고.
아, 시원해.
금방, 맞아, 맞아, 맞아.
집에서 잘 땐 더웠어?
그리고 여기 집처럼 편하네, 엄청 여기.
아, 장점!
단점 뭐?
저기 화장실에서 앉아서 똥을 쌀 때, 그 엉덩이가 다 안 들어가. 다 들어가, 그냥. 그냥 엉덩이 쑥 들어가.
쑥 들어가 버려?
아, 변기가 너한테 조금 크다?
아, 커서. 그래?
그럼 우리 지우가 엉덩이가 빨리 커져야 되겠다.
채원이, 뭐 할 말 있어?
딱 맞아요!
채원이한테 딱 맞아요?
딱 맞아요?
봐봐, 엄마가 여기 테이블에 앉아서 뭘 하고 있어, 채원이랑. 그럼 지우가 여기 아래 내려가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제?
아, 여기 뒤.
그래, 뒤로 나가면 돼.
아하.
해봐. 이렇게.
어때, 나도 해볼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이게 괜찮아.
어때? 좀 불편한 점이 이건 해결이 됐나?
응.
이건 해결됐다.
<laughs> 이쪽으로 가봐, 그럼. 아빠 뒤로.
다시 올라가고 싶어. 그럼 여기 앉아있는 사람이 조금 이렇게 해주면 돼.
그래, 좀 이렇게 해주면 되지.
맞아.
그지?
금방이네.
이걸 해줘야 되는데, 우리 그럼 앉아있는 사람이 센스 있게 좀 비켜주자, 서로.
우리가 요령을,
지나갈게 하면 이제 뒤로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해서 움직여서 해주자.
맞아. 우리가 요령을 만들면 돼.
알지? 그래, 그렇게 하면서 더 편해지는 거야, 점점.
그리고 채원이가 여기 변기를 계속 사용했잖아. 이제 공중화장실을 안 가려고 그래.
채원아, 여기서 해. 아빠가 다 치워줄 테니까 시원하게 니들 편하게 싸.
이거 많이 이용하자.
알았어?
그치?
응, 편하게 써.
어.
아빠가 다 치워줄게. 그건 걱정하지 말고. 아빠는 저 TV가
아빠는 똥 싸.
어.
생각보다 너무 커가지고 아빠가 저건 에러야.
아, 그러기
아빠가 잘못 선택했어. 저거를 약간 좀 작은 걸로 하는 게 맞아.
어. 그러니까 원래 기본이 32인치야.
아, 그거면 충분할 것 같아.
어.
저기 몇 인치야?
우리 저거 40인치.
40인치가 넘는데,
어.
그냥 좀.
아빠는 이제 되게
엄마 물 마실게.
응.
이 거리를 생각해서 했는데, 왜냐면 벙커 안에서도 우리가 TV를 보기 때문에 여기 테이블에서 보는 건 괜찮아, 크기가.
응. 딱 여기 끝에서.
영화 보기도 너무 좋고 딱 좋은데, 벙커에서도 우리가 많이 생활하기
응?
응.
때문에 여기서 볼 때는 너무 커, 화면이.
어.
그래서 눈이 아파.
맞아.
나는 한 이쯤도 괜찮은데 막 여기는 이렇게 좀 누워서 보려고 하면 너무 커.
응. 그지?
그래서 이 캠핑카를 사시는 분들은 저렇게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된다.
맞아.
그래.
어?
형아가 내가 TV를 볼 때 형아 저기 누워있거든?
응, 응, 응.
근데 여기에 앉아있으면 안 보여.
응.
형아가 몸통으로 가리고 있거든.
그지, 그지, 그지.
그래서 벙커에서 보기에 화면이 너무 크니까 이럴 경우에는 아빠가 찾아낸 팁은 설정이라든가 댓글 보기를 하면 화면이 조그매지기 때문에 <laughs>
응.
오,
이렇게 되면 이제 벙커 안에서 보기도 좀 괜찮다.
좋다.
어.
어? 그런 방법으로 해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 벙커에서 볼 때는.
맞아.
너무 좋다.
화면 크기 괜찮지?
어.
응, 여기서 이렇게 봐도 괜찮아.
그지? 네. 그지?
그지, 그지.
이렇게 사용하는 걸로 이것도 우리가 이렇게 개선해서 이제 사용하면 되는 거야.
자체 개선.
<laughs>
아빠가 큰 TV를 고집했는데 사실상 사용해보니까 어.
네, 그러니까. 네, 실패다. 이거는. <laughs> 다음에 TV를 바꾸게 되면 작은 걸로 바꿀 거다.
맞아.
자, 엄마가 생각하는 우리 캠핑카의 조금 아쉬운 점이 뭐예요?
아쉬운 점.
네.
근데 오히려 아쉬운 점이 많을 줄 알았어. 나는. 왜냐면 여기 싱크대에서 모든 거를 다 해결해야 되니까. 뭐 치카 세수.
그치, 그치.
근데 오히려 넓으니까 치카 세수하기도 어른인 나도 편하고.
너무 편하지. 맞아.
오히려.
네, 저기서 사실.
만약에 저기에 세면대가 들어갔으면 엄청 작았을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치카 세수하면 물이 밖으로 다 튄다고.
그렇지. 튀는 것도 그렇고 또 좁으니까 또 저기서 너희들 씻고 용변 보기에도 좁지.
아빠 이거 소리가
그러니까 세면대가 기왕이면 있어도 좋았는데 그냥 없어도 그냥 여기서도 충분히 괜찮다 이거야.
아빠.
그리고 나봐. 그리고 인덕션도 이게 필수인지 아니 자기가 굳이 필요 없다고 그러면 빼도 될걸? 근데 너무 편해.
편해.
금방 물도 뭐 끓을 것 같고. 그리고 우리 여기 이거 없었잖아, 레이아웃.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가
근데 그러면은 여기가 다 원래는 냉장고로 가득 차고 이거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이거밖에 안 돼.
냉장고, 맞아, 맞아.
잠깐만.
원래는 냉장고 이만.
원래는 냉장고가 여기까지 꽉 차 있어.
큰 게 기둥처럼 있어서 아빠 엄마가 답답해서 저거 빼달라고.
맞아. 그러면은 요리, 여기서 뭘 요리 주방을 사용할 사람은 엄청 조그만 거야.
이건 진짜 우리 탁월한 선택인 것 같아.
더구나 여기서 요리를 하면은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밖에 없어.
그렇지. 주방 커야 돼. 요리하려면.
그리고 그리고 이건 수납 공간들.
컵 꺼내, 컵. 내가
엄청 깊고 넓고 커서
<laughs> 그지. 수납 너무 좋아. 아, 맞아, 맞아.
오히려 널널해, 우리 지금 되게. 왜냐면은 내가 5인 가족의 식기 집에서 다 갖고 온 거거든.
<clears throat>
다 먹었어?
그러니까 근데 지금도 널널해 엄청.
그러니까 뒤에도 있고
뒤에도 보면은
아니, 너무 맛있어서.
너무 좋아.
엄마
여기도 보면 그러니까 원래 여기가 에어컨 자리였는데
수납 너무 좋아.
안 줬어.
에어컨을 옮겼잖아.
에어컨 자리 옮기면서 수납으로 또 바뀌고.
엄마
여기도 널널해.
좋아, 좋아.
체육바가 나한테 이거 조금
좋아.
이따 또 저기 가서 사줄게. 저기 이마트 슈퍼 있더라. 그리고 내려와봐. 그러니까 여자들은 수납 이런 걸 볼 수밖에 없어. 집을 이사를 가게 보면 여기 안에 봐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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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잡동사니도 다 들어가고도 남아. 여기는 뭐 그냥 기계실인 거고.
이건 아니구나. 기계실이고 어디 거기 바닥에 있잖아.
여기
그것도 한번 보여줘봐. 수납.
수납 좋고.
바닥 수납도 좋고.
아, 그리고 여기 보면은 외부하고 연결이 돼 있어. <clears throat> 봐봐.
외부 서비스 도어가 실내에서 연결돼 있어가지고.
외부 서비스 도어가 연결이 돼 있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오늘 비 왔잖아. 우산이 만약에 우리가 여기다 넣어놓고 다닌다면 밖에 비 오면 여기서 그냥 꺼내도 되는 거야.
아, 여기서 꺼내면 되네. 오케이, 오케이. 한번 살짝 들어봐. 보여줘.
채연이 손 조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조심 조심.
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우리가 지금 외부 수납고에 의자만 가지고 나왔는데 집에 테이블하고 집에 테이블밖에 없어.
손 조심.
그러니까 테이블, 겨울에 화롯대, 장작 충분히 다 들어가고.
되겠어?
우리 의자가 되게 크단 말이야. 릴렉스 체어가지고. 릴렉스 체어가 5개잖아.
그렇지.
하고도 다 충분히 들어가서 오히려 수납 걱정이 없을 것 같아. <laughs> 딱 맞아.
맞아.
아, 근데 딱 하나 단점? 우리가 아직 여기 테이블에서 정식으로 5명이서 밥을 안 먹어봤잖아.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5명이잖아. 근데 4명 충분해.
그렇지.
4인 가족은 문제 없는데 5명은 여기 앉을 수가 없어.
그렇지. 먹기가.
앉을 수 있는데 앉아서 이게 팔을 이렇게 먹을 수가 없어.
먹기가. 아, 거기 지금 엄마 서 있는 자리에다 의자 하나, 긴 거 하나 해놓고.
그래서 여기에 여기가 딱 바닥에서 여기가 75cm야. 그러니까 그 75cm 되는 하이 접이식 의자를 하나 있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앉아, 한 명이 앉아서 먹어야 돼.
거기 앉고 한 명은 앉고.
근데 그건 우리가 5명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
그지?
이 차가 문제가 아니고.
그리고 이제 아빠가 여기 딱 벙커에 보니까 고개가 안 숙여도 그게 편하게 앉을 수가 있어, 이게.
맞아. 끝까지, 그지?
그래서 여기서 아빠가 생각했던 거는 우리가 처음에 좀 앉아봐봐. 여기 이렇게 둘러서 여기다가 밥상 하나 딱 해놓고 5명이서 둘러서 밥 먹으면 안 되나?
아, 그거는 굳이.
그거는 그럴 필요 없.
그냥 테이블은 그냥 밥은 테이블에서 먹어.
아, 그래?
윷놀이 할 수 있겠다, 윷놀이.
그래?
여기 아래 열어봐.
응.
이렇게.
그리고 거기도 그러니까 모든 공간이 생각보다 되게 깊고 커.
장. 우리는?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는 빈대.
오히려 비었어. 왜냐면 거기에 지금 우리가 패드 작은 거 하나, 덮는 이불 3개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거야.
우리는 지금 이불하고 다느니까. 그렇지.
근데 또 겨울에는 이불이 두꺼워지면 양쪽 다 충분히 써.
그렇지.
나는 공간이 좁아서 이불을 밖에다 그냥 막 다 개놔야 될 줄 알았거든. 근데 겨울에도 이불 충분히 양쪽 다 쓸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 이불 짐을 한쪽에다 다 놓고도 한쪽은 그냥 자리가 남아버렸어, 오히려.
응. <laughs> 맞아.
<laughs> 아, 진짜 우리 캠핑카 진짜 강력 추천.
맞아. 응.
진짜 강추. 너무 좋아.
아, 그리고 냉장고는 우리는 옛날에 이거보다 더 작은 냉장고를 사용해봤기 때문에 이것도 충분할 것 같은 생각이야. 왜냐면 봐봐. 깊이를 봐봐. 깊이가 이만해.
그래.
이만해.
어.
그러니까 냉동 자체도 부족하지도 않아.
아, 맞아, 맞아.
어.
워낙에 우리가 조그만 거를 써서 그것도 잘 썼어.
어.
조금 아쉬웠었거든, 그때. 작아서. 그지?
그러니까 만두 큰 봉다리 있지.
어.
한 여섯 개까지 다 충분히 들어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리고 아래는 냉장.
그 다음에 냉장고.
냉장인데 사이즈가 계란 한 판은 우리가 그냥 어떻게 집에서 가지고 왔는데 계란 한 판이 크잖아? 아래 사이즈 딱 맞아. 그리고 위에도 또 있고 여기.
와우. 그러네. 이거면 되지. 우리는 뭐 장박하고 하는 게 아니라 주말에 금, 토, 일, 3일 뭐 시로 나오는데,
맞아. 그리고 항상 집에서 이렇게 밀키트처럼 만들어 나오니까 우리한테는 그냥 딱 최적이야. 부족하지도 않고.
그렇지. 그렇지.
여기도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주방 수납. 다 이제 다 찼네.
응, 다 찼어.
와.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거울도 커서 좋고, 지금 이 정도. 근데 우리 이거보다 짐을 더 갖고 다닐 일도 없어, 우리는.
그렇지.
이게 다야, 우리는.
그렇지.
그리고 처음에는 이렇게 샤워를 해야 되는 건지 알고, 아, 샤워하기엔 좀 불편하다 그랬는데 실장님이 팁을 주셨잖아?
그러니까. 반대쪽으로. 응.
이게 여기 흡착이 되거든.
어.
이거를 여기다 붙여.
아. 붙여놓고.
여기서도 샤워하는 거야. 넓어.
오케이, 오케이.
봐봐.
이게.
그지?
어른들은 그냥 그렇게 샤워하면 되고, 애들은 그냥 뭐 저 변기 안 친 다음에 우리가 하면 밖에서 씻겨주면 되잖아.
어. 맞아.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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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밖에서 그냥 이쪽에서 샤워기 들고서 안에 들어갈 필요 없이.
맞아.
그럼 애들 씻기기도 좋고.
그러니까 구석구석 모자라거나 부족하지 않게 이 안에서 꽉꽉 다 공간을 활용을 해놓은 거야.
맞아. 난 이 view가 진짜 베스트야. 와, 이거 봐. 아.
어디 하나 막힌 데가 없잖아.
햇살 속에 달리는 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